최근 사회적으로 청소년 인성교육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십일월 홍익인간을 바탕으로 한 한국형 인성교육을 위한 새로운 인성단체 연합이 출범했습니다. 바로 청소년 멘탈 헬스 인성교육협회인데요.
한국형 인성교육은 무엇이고 청소년들의 올바른 인성교육의 방법은 무엇인지 김나옥 청소년 멘탈헬스 인성교육협회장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자, 협회에 낯설하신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네.
청소년 멘탈 헬스 인성교육협회
네.
예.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는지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어, 무엇보다 우리 청소년들이 행복하지가 못합니다. 어, 우리 대한민국이 경제적인 외적 성장은 많이 이루었지만 어, 자살률도 일 위이고 또, 음, 행복지수가 낮은 편에 속하고요. 어, 국민들의 몸과 마음이 좀 병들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모습이 아이들에게도 그대로 전해진 거지요.
예,
그래서 아이들의 정신건강 상태가, 어, 어른을 그대로 닮아 있고요. 어, 아이들의 정신건강 또 인성교육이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청소년들을 위한 좀 근본적인 본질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협회를 창립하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또 청소년들의 멘탈 헬스, 이 정신 건강이 중요한 이유를 먼저 짚어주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어, 청소년들 경우에 뭐 전혀 아무렇지도 않은 모습을 하고 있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든지 또 굉장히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이유가 다 이제 정신건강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음.
어, 우리 청소년들의 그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어, 학업 성취 결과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네.
뭐 국제 학업 성취도 평가를 하면 수학이나 과학 성적 결과가 뭐 일 위에서 삼 위에 들어가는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데 그 내적인 성취도를 보면 아이들이 수학이나 과학을 싫어하는 정도도 거의 일 등에서 삼 등 안에 들어갑니다.
참
예.
네, 이게 굉장히 싫어하는 것을 굉장히 잘 하는데요.
아이러니합니다. 예.
예.
네네.
그럼 그 안에 있는 아이들의 스트레스를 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아이들의 체력도 어, 교육부에서 발표한 데 따르면은 음, 열 명 중에 네 명이 정상 체력을 갖추지 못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아이들의 체력과 정서와 이게 학습 능력이 굉장히 불균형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균형이 맞지 않으면 그건 곧 불건강으로 이어지고요.
예.
또 그 불건강이 우리 청소년들 자살률 일 위 이런 문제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 가정교육, 학교교육의 문제점을 한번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꼭 학교 교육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 우리 사회 전체의, 어, 생각할 부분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제 어, 가치관의 문제입니다.
예. 예. 음.
음, 우리 청소년의 행복, 그 사람이 제일 중요한 가치가 되어야 하는데, 어, 성적 그리고 대학 입시 이런 결과가 제일 큰 가치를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예.
네네.
그래서 이런 환경 안에서는 어, 아이들이 항상 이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요.
예.
가지고 있는 능력을 다 발휘하기 어려운 그런 여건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가진 두뇌의 능력을, 잠재력을 발휘하자면 자발적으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주어져야 되고 또 안전하고 또 평화로운 상태에서 집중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어, 경쟁을 어, 계속 이렇게 집중하게 만드는 상황에서는 그런 부분이 많이 어려운 여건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학교 교육에서.
네네.
예.
네. 그 아무래도 현행 교육 시스템에서는 인성교육이 끼어들 틈이 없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네, 음, 그런 부분이 큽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
네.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아이들이 행복한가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의 성적이 어떤가에 관심을 항상 기준을 가지고 보시기 때문에 어, 아이들이 항상 긴장해 있고 불안하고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런 상황에 있게 되고요.
예. 성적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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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그것 때문에 인성교육이 잘 이루어진다고 보기가 어렵고 또 지속적인 문제로 계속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청소년 멘탈 헬스 인성교육협의, 어, 협회의 한국형 인성교육 삼 대 키워드 가운데 첫 번째가 홍익인간 철학이 있는 인성교육인데요.
네, 네,
어떤 의미입니까?
네. 예, 저희 이제 이름이 길어서 청인협이라고 협회를 이야기하는데요.
예, 예,
네.
예, 청인협에서는 한국형 인성교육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이게 철학과 뿌리가 있는 인성교육으로 저희가 이제 홍익인간 정, 정신의 기본을 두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 교육법 자체가 홍익인간 양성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
어, 예를 들면 우리 문화 안에서 어, 인성이라고 하면 얼, 양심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예,
곧 밝은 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
네.
음, 어린이라고 하면 얼이 여리고 작은 사람이라는 뜻이고, 어른은 얼이 큰 사람, 또 어르신 하면 이제 얼이 커서 마치 신과 같은 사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예, 음, 예,
네, 네.
또 좋은 사람은 아주 조화로운 사람, 나쁜 사람은 다른 사람은 생각하지 않고 나뿐인 사람을 의미하고 있어서 우리 홍익정신 문화 안에 우리 말만 잘 배우더라도 인성이 밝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예.
지금 그 말씀하신 것들이 정말 다 옳은 말씀이고 예전 책에 다 있는 말이지만 요즘 청소년들이 들으면 사실 홍익인간의 가치, 뭐 인식 자체가 좀 낮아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음, 예를, 예, 어른들이 이제 우리 바른 역사나 또 우리 정신에 대한 부분을 많이 놓치고 있기 때문에 어, 아이들도 그런 부분을 이제 놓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예,
홍익인간이라고 하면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그리고 가장 소중한 가치는 사람에 있는 것을 아는 사람인데요. 뭐 휴대폰이 부모님보다 더 중요하고 게임이 친구보다 더 중요하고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가치에 문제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 한국형 인성교육 삼 대 키워드 가운데 두 번째가 이 그 박근혜 정부의 창조경제, 아, <laughs> 일맥상통하지 않나 싶은데 두뇌 창의성을 높이는 인성교육, 어떤 내용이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음, 청인협에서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어, 인성교육의 가장 근본 해결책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우리 마음이 뇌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뇌에서 발생하고 또 그 해결책도 뇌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인성이나 창의성이 어, 두뇌 능력 중에서 고차원적이고 종합적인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예.
또 이십일 세기가 원하는 인재상은 인성과 창의성을 갖춘 인재라고도 하는데요.
그렇죠. 예.
어, 인성이나 창의성은 환경 자체가 어, 안전하고 또 본인이 원하는 학습을 선택해서 자발적으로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을 때 나타나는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또 인성은 정서를 말하는 것이기도 한데요.
예.
이제 긍정적인 정서, 또 이제 정서가 이제 풍부할 때 창의성이 발휘될 수 있는, 어, 조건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 음, 학교 지금 여건을 보면 자발적인 기회를 제공한다든지 또 편안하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어려운데, 저희 청인협회에서 제시하는 뇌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의 인성과 창의성을 같이 개발할 수 있도록
예. 예. 음.
네.
음.
하고자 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게 세
네.
예.
번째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이십일 세기 뇌교육을 통한 인성교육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뇌교육이 뭘까 궁금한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네. 네.
그게 인성하고 어떻게 상관관계가 있나요?
예, 어, 뇌교육은 최근 이십일 세기 들어서 가장 빠르게 발달하는 과학인 뇌과학 분야인데요.
그렇죠.
이제 뇌과학의 결과와 교육학과 한국식 명상법이 같이 이제 접목된 체험적인 인성교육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어, 평소에 우리 뇌는 과학자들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누구나 다 뇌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예.
그래서 뇌를 잘 활용하면, 어, 행복을 내가 스스로 만들 수 있다.
그렇죠.
이제 행복한 것이 조건이 다 주어졌을 때, 또 누군가가 나를 칭찬해 줬을 때 행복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행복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것이 뇌를 활용함으로써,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뇌교육에서는 아이들에게 우선 뇌의 특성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예.
네.
음, 제일 대표적인 것이 감정이나 생각 이런 것이 우리 뇌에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음. 예, 예.
네.
그리고 본인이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면 조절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부정적인 감정 상태가 됐을 때 그걸 잘 알아차려서 긍정적인 상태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예를 들어서 두뇌의 균형을 잘 맞추어주고 몸과 뇌를 유연하게 해주는 뇌체조, 신체 활동을 많이 하고요.
네.
예.
또, 음, 한 가지 자세를 굉장히 집중해야 되고 또 두뇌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자세를 취해가지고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지속하는, 어, 에이치에스피 짐이라는 활동이 있는데요.
예.
힘듭니다. 한 가지 자세를 계속
아, 한번 좀
네.
취한다는 것이.
보고 싶은데요.
<laughs> 예.
예.
뭐 예를 들면 한쪽 다리를 올리고 반대쪽 팔을 올리고 이런 식의 자세인데요.
예. 어, 예.
어, 아이들이 힘든 그 과정을 넘어가면서 아, 내가 내 한계를 넘어설 수 있고 힘들지만 끝까지 할 수 있구나 하는 데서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게 됩니다.
예. 음. 음.
어, 그리고 우리 고유의 어, 에너지 명상법, 그리고 어, 뇌파진동 명상법을 통해서 어, 부정적인 정서를 긍정적인 정서로 바꾸는 방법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예. 음. 예.
또 친구들하고 이렇게 서로 어, 손으로 어, 친구들을 도와주면서 이렇게 에너지를 같이 교류하는 명상을 하거나 어, 안마를 해주거나 하면서
음. 음.
네.
어, 뇌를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좋은 분위기를 만드는 과정.
어. 예.
또 이제 아주 중요한 것으로 어, 우리 뇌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는 큰 비전을 가질 때 뇌의 감춰져 있던 잠재력이 발현이 되는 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 걸
네.
예.
아이들한테 알려줘서 자신이 공부하는 목적을 굉장히 큰 범위에서 우리나라 또 인류와 지구를 생각하는 차원에서 자기 목적을 생각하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아, 내가 스스로 자신감을 가지고 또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알려줍니다.
음. 음. 지금 말씀하셨던 그 뇌교육으로 인성교육을 하는 여, 어, 대안학교 벤자민 인성영재학교가 어, 국내 최초로 최근 설립된 것으로 알고
네.
네네네.
있는데 초대 교장으로 취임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떤 학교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바로 지난주에 이제 개교식을 가졌습니다.
예.
네.
뇌교육의 창시자이시기도 하고 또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의 총장이신 이제 일지 이승헌 총장님께서 설립자로 설립하신 학교인데요.
예. 예.
우리 과학 영재, 수학 영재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인성 영재라는 말은 아마 처음 들어보실 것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같은데요.
예, 예.
이제 인성의 기준을 두고 자기 스스로 어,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주도적인 힘을 기른, 어, 가진 학생을 기르는 것이 이제 벤자민 인성영재 학교의 목적입니다.
예.
이제 핵심 덕목으로 어, 인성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집중력이나 인내심, 또 창조력, 책임감, 어, 포용력을 핵심 덕목으로 하고 있고요.
음. 음.
일 년간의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과정입니다.
예.
네.
그래서 학교 안이나 교실 안이 아니라 지역사회로 나와가지고 지역사회 안에서 학생들이 사회 전체를 학교로 해서 어, 그 안에서 음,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어, 경제활동, 뭐 아르바이트, 그리고 봉사활동을 통해서 자립심을 기르고 봉사정신을 기르고요.
예. 음. 음.
또 학습 영역도 본인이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계획을 하고 어, 다양한 또래 활동이나 또 프로젝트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선생님들이 옆에서 도와주시고 어, 무엇보다도 아이 하나를 기르려면 마을 전체가 다 같이 한다라는 말을 실천해서
네. 네네.
예.
어, 우리 지역사회 안에 이제 뜻을 가지신 전문가라든지 좋은 분들이 멘토로 아이 한 명에 여러 분의 멘토가, 멘토 분들이 같이 지원하는 그런 학교로 운영을, 네, 예, 천안에 예, 두고 있습니다.
예. 음. 지역사회라고 하셨는데 어느 곳에 있나요, 학교는? 천안에 있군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인성영재학교도 뇌교육을 바탕으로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한국의 뇌교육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어, 뇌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곳이 한국뇌과학연구원이고요.
예.
네.
또 세계적으로 보급하는 역할을 맡은 곳이 국제뇌교육협회가 있는데 두 기관이 다 유엔에 등록된 공식 기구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유엔에서 뇌교육 컨퍼런스를 매년 개최하고 많은 어, 국가에 알리고 있습니다.
음. 자, 회장께서는 국제, 방금 말씀하셨던 국제뇌교육협회 부회장이시기도 하-, 하신데, 어, 뇌교육의 중요성을 좀 해외 사례를 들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어, 뇌교육 컨퍼런스를 유엔에서 개최한다고 방금
예, 네네.
네.
말씀드렸는데요. 어, 거기에 참석한 어, 국가의 음, 대사들이 요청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엘살바도르를 들 수가 있는데요. 그 중남미 엘살바도르의 대사분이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교육인 것 같다라고 해서 요청을 해왔고요.
예. 예.
네.
그래서 국제뇌교협회에서 엘살바도르의 한 개 학교를 대상으로 뇌교육을 실시를 했는데 학교 폭력이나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희망을 잃고 있던 아이들이 의욕과 희망을 찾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와서 어, 더 요청을 많이 해달라 이렇게 이제 왔었고, 이천십이 년도에 교육부 교육 해외 원조 사업으로 해서 네 개 학교를 지원했습니다.
예. 그러셨군요.
예, 이때 네 개 학교에 오 개월 지원하는 것이 이제 똑같이 좋은 효과를 가지고 왔고요.
음. 예.
어, 가장 학교 폭력이 심한 학교를 대상으로 했었는데 어느
예.
네.
정도냐 하면은 경찰이 매일같이 와서 학생을 연행해가고 학교 폭력 때문에 어, 마리화나를 피우기 위해서 학교에 오는 그런 학생들이 있는 열악한 환경이었는데 어, 오 개월 사이에 선생님과 아이들이 뇌교육에 같이 참여함으로써 학교의 물리적인 환경이 정돈이 되고 또 학교 분위기가 밝아지고 성적도 아이들이 좋아지고요.
예. 음. 예. 음.
네, 네.
또 그렇게 음, 항상 이렇게 쫓고 도망가고 피하고 하던 경찰과 학생들의 사이가 함께 교통정리나 교통 캠페인을 같이 벌일 정도로 완전히 탈바꿈한 모습을 보여서 이게 이제 엘살바도르의 교육부에 보고가 되고 어, 엘살바도르 교육부를 통해서 지금 현재 백팔십 개 학교로 확산이 됐습니다.
예. 음. 네, 네, 네.
네.
이제 거기서 한 발 더 나가서 모든 학교에 이제 한국의 뇌교육을 실시하겠다라고 계획을 하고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음. 예. 네, 네.
또 미국 같은 경우에 삼백여 개 학교에서 뇌교육을 실시를 해서 학생들의 출석률이나 태도가 굉장히 좋아졌고, 이제 그 미국의 스물일곱 개 되는 도시에서 뇌교육을 어, 정말 기념해서 뇌교육의 날을 지정할 정도로 어, 크게
예.
네.
인정을 받고 이제 십여 개 국가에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인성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네, 네.
네네.
해주시는데요. 자, 끝으로 한국형 인성교육 앞으로 잘 정착을 해야 할 텐데 마무리 말씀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어, 무엇보다도 가치가 바로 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성적이나 입시가 아닌 우리 사람이 가장 중요하고 홍익의 가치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어, 모두가 같이 알고 또 뇌를 정말 중요하게 이해하는 어, 사회 환경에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네.
네.
지금까지 김나옥 청소년 멘탈헬스 인성교육협회장과 함께 한국형 인성교육의 중요성에 대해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